저희 웨딩 피팅 날이에요. 인사해.
아,
가보자고!
아 잠들어가지고.
결혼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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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아, 뭐가 기분이?
어.
재밌어?
어? 안 한 걸 입고 왔냐고.
야, 돌돌이 좀 해줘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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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주는 사람 같잖아. 내가 얼마나 얼마나 열심히 해주는데.
장재우, 장재우 고양이애.
깔끔한 거라서 메뉴 보시고 시원한 거랑 드시고 싶으신
까꿍. 예쁘다.
키 일단 이제 키가 좀 아담한 편이니까 이렇게 좀 상체가
내성한다.
두 번째는 라인이 달라붙는 머메이드 라인이에요.
어, 예쁜데? 이것도 예쁘다.
잘 어울리지 않아요?
네, 예뻐요.
머메이드가 막 이렇게도 찍고 그래요.
어,
아, 귀여워.
이거 너무 잘 어울려요.
귀여워. 응, 귀여워, 귀여워. 어, 귀여워. 어때? 별로야?
잘 어울려.
예쁘지 않아?
할 수 있어요.
나는, 나는 할 것 같아.
네.
그러면 굳이 여기 스튜디오에서 또 염색을 안 해도 되니까. 제주에서는 몇 벌
어, 제주도 난.
이거야, 이거.
어. 야, 이거는 <laughs> 본식해도 될 정도로 괜찮아.
진짜로.
어, 예쁜데?
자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.
뭔가 통하잖아.
아, 진짜로 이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본식 때도
예뻐.
음,
블랙 머메이드.
예쁜데?
어때요? 괜찮지 않나요?
어, 예뻐요.
그쵸?
화이트보다 너 블랙이 더 잘 받는 것 같아.
그니까 난 블랙보다 아 화이트보다 블랙이 더 맞는 것 같아.
이거 한번 네일 같은 거 해도 돼.
머메이드 진짜 예쁜 것 같아. 나 지금 자세 엄청 웃긴데 안 보이지?
손 배꼽 위로 좀, 어, 자연스럽게 행동해봐.
나 지금 개구리 자세.
그때도 약간 이런
액션이
어.
레이스 비즈 예쁘겠다.
야, 근데 비즈 안 하고 레이스 해도 예쁠 것 같아. 본식 때도, 어.
이게 잔잔하게 또 약간 털감이 있거든요.
맞아.
어, 괜찮아.
예쁘다.
이거 예쁘죠?
응.
확실히 여기가 좀 보여야 될까 봐.
음. 본식도 요런 top 아니면 오프숄더? 아니면 나시가
어, 이거 예뻐. 나는 반팔보단 이 top이 더 예쁜 것 같아.
안녕.
요거랑 같이 한번 입어볼게요. 티셔츠 벗고 맨몸으로 입어주시면 돼요.
네네네.
어색해?
아직 아직. 어, 괜찮아.
입을 일이 없지.
지금 좀 약간 좀 어색하시지? 시상식 가시는 것 같아요. 대종상 영화제 이런 걸로.
네, 여기 봐봐.
네.
이거 다 드릴 거예요. 리본 타이라고 해가지고 끈이 긴 타이입니다.
네. 아, 네네.
한번 봐주시고 잘 뻗게끔. 네. 더 한번 봐주시고 느낌이 시각적으로 이제 익숙하거든요. 저런 턱시도는 입어보지도 않았고 보지도 못했으니까 어색한 거고.
어때, 자기는?
괜찮아.
깔끔, 완전 깔끔해요. 완전 깔끔.
정적인 느낌보다 좀 자기가
아,
음.
셔츠만
블랙이 좀 까리하네. 엥?
자, 자, 이쪽으로 올라오시고. 바지를 어떻게 해요? 배바지? 배바지는 여기 이렇게 주름인가요? 자연스러운 거는 왼쪽에 더 잘.
느낌이 나는 좀 더 좋은 것 같아. 좀 데일리한 느낌?
맞아.
응.
데일리한 느낌. 괜찮아?
응, 나는 이런 블랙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.
어, 바지.
두 분이서 인스타 되게 많이 하시죠?
<laughs>
괜찮아.
신부님이 좋아하시구나. 음.
잘 봐봐. 오,
구월 삼십일.
여기가 미사글리아야?
음.
음.
옆으로 숙여주시고. 아이씨, 왜 이래. 팔 내려. 팔 내려. 어깨 약간에 내려. 셔츠는 어차, 어차피 거기 중요해. 이런 거.
귀엽슈.
밑으로. 더 그래. 지금 엉덩이 좀 끼지?
어.
껴야 돼. 어우, 다리 길다. 이.
배고팠어?
음. 아, 음.
맛있어? 음, 얼큰해.
음.
이거 맛있다. 하지 말라.